안녕하십니까, TNL입니다. 6월 3일 단기 관심 종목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재료 소멸 또는 기준점 이탈 시 관종 삭제입니다. 자, 첫 번째 아세아텍입니다. 아세아텍은 뭐 예전에는 황교안으로도 움직였는데 황교안은 요즘 좀 조용하고 농기계 관련주죠. 농기계, 대동, 뭐 대동기어 뭐 이런 애들처럼 농기계 관련주고, 오늘 간 건, 오늘 슈팅 나온 거는 무증 0.3, 0.3주 무증 이슈로 갔습니다. 요거 심플합니다. 그냥 무증 이슈 수급 들어왔으니까 차트상으로 한번 접근해 보려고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보고 저는 이거를 4,000원까지 빠지면 thank you고, 일단 이 4,100원을 1차 전투 라인으로 생각을 하고 뭐 양음양이든 아니면 뭐 살짝 눌렸다가 가든 그런 흐름을 예상해 보면서 아세아텍 첫 번째 관심 종목입니다. 자, 두 번째 파워넷. 파워넷은 재료가 워낙 많죠. 저희가 이 종목이 그리고 끼가 엄청난데 재료 그냥 여태 뭘로 엮였었는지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뭐 최근에, 이게 최근 순서입니다. 삼성전자 이제 퀀텀닷 양산할 때 단독 수주 이슈 있었고, 요게 시장에서 많이 이슈가 됐었죠. 리튬 인산철 배터리 LFP 국제인증 취득, 그리고 배터리팩 모듈 개발, 그리고 얘가 삼성 SDI랑 엮여 있으면서 삼성 SDI가 테슬라랑 엮여 있으니까 테슬라 관련주로도 시세가 나오고는 합니다. 그리고 예전에 이제 무료 와이파이 요런 정책이랑 엮일 때 얘가 5G 관련주이기도 했고 와이파이로도 움직이면서, 참고할 거는 파워넷과 머큐리, 아이즈비전은 좀 이제 같이 함께 앞서거니 뒤서거니 움직이는 그런 어떤 특징도 있다. 그런 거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돌파는 아니고 눌림 관심입니다. 눌림 관심. 저는 널널하게 널널하게 이 240선, 저는 이제 장기 이평을 120이랑 240 두 개 본다고 말씀드렸었죠. 이 240선 5,400원 부근까지 이렇게 매수 밴드로 한번 잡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더 길게 보실 분들은 당연히 이제 뭐 여기 5,100원, 5,100원, 200원까지 볼 수 있겠죠. 근데 장기평을 한번 깨고 올라온 건데 한 번 더 깬다? 그러면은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길어질 수도 있어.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장기평이 저항과 지지로 볼 때 두드려 맞고 내려와서 돌파를 하고 이 지지 받는 요 자리가 중요하잖아요. 그와 반대로 똑같이 한번 깨지고 올라왔을 때 이 지지가 중요하다 이거죠. 근데 요게 한 번 더 깨지면은 이 240선의 저항은 보다 강해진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세 번째 압타머사이언스입니다. 압타머사이언스 일단 신규 상장주 관련주고 차트를 넓게 볼게요. 첫날 28,000원에 시작을 했고 32,000원까지 갔던 종목이 다시 20,000원까지 곤두박질을 쳤었고 다시 또 뭐 40,000원까지 올라갔다가 이 지금 40,000원 라인이 계속 어떤 저항 밑꼬리로 작용을 했습니다. 근데 다시 이제 최저 바닥이었던 20,000원 부근까지 내려왔습니다. 오늘 20선 위로 바짝 올라왔는데요. 요거 지금 20선, 아 20선이란다. 이 20,000원 라인 딱 보고 조금 크게 보실 분들은 요거, 아이고야, 요거 19,500원까지 매수밴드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재료는 최근에는 이제 표적항암제, 피노바이오와 공동연구 이런 이슈가 있었고 코로나 치료제로도 움직였던 종목입니다. 제가 코로나 종목은 이제 조금 그만 보자 말씀드리면서 굳이 본다면 코로나 치료제가 엮여 있었던 종목들 중에 자리를 잡은 애들 보자 이렇게 말씀드렸었죠. 왜냐면 이제 백신이 보급이 됐으니까, 되고 있으니까 이제 남은 거는 치료제 뿐이잖아요. 코로나 쪽에서는. 근데 이제 뭐 국전약품도 요거 이 1일날 장 끝나고 소식이 나오고 갭 뜨고 주저앉았고, 그리고 오늘은 또 뭐였지? 한국 BNC도 코로나 치료제 관련 이슈로 움직였었습니다. 그와 비슷한 결로 얘도 코로나 치료제로 한번 튀어줄 수도 있는 자리다. 요거 저항을 살펴보면요. 저항 뭐 일단 120선 라인 보면 좋겠네요. 저항 120선. 왜냐? 여기 꺾이면서 내려왔죠. 맞고 내려오고 맞고 내려왔으니까 뭐 한 23,000원 부근을 저항. 그러니까 요거는 널널하게 지금부터 음봉 줄 때 모아서 19,500원까지 널널하게 잡아보시든가, 아니면은 이런 방법도 있죠. 조금 더 나는 확실한 걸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추세를 확실하게 돌려주는 걸 보면 되겠죠. 최근 저항이 어디였을까요? 여기 지금 21,000원 딱 오늘 저항까지 올라간 거네요. 요 자리가 저항이었는데 깨졌죠. 아니 지지였는데 깨지고 맞고 내려오고 저항으로 작용하고 내려오고, 그러니까 이 21,000원 부근에 올라탄 다음에 지지가 되는 걸 확인 후에 들어가서 120선까지 노려보는 시나리오, 이렇게 두 개 세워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 네 번째 대성엘텍입니다. 대성엘텍. 이런 흐름을 보이는 종목이 만약 다른 종목이었다면 저는 스윙으로 가져가고 싶은데, 대성엘텍은 끼, 재료 너무 좋죠. 하지만 부채 유보율 최악이죠, 최악. 그러니까 이거는 오로지 저는 돌파 당일 종목으로만 관심을 가지려고 합니다. 지금 바짝 올라왔으니까 60선 돌파 딱 해서 지지받는지, 지지받으면은 여기 1450원, 뭐 1400원 그 정도, 1400원, 1300원 후반 또는 1450원까지 한번 시원하게 윗꼬리 줄만한 자리다. 재료는 여기 이렇게 있죠. 뭐 자율주행 관련주입니다. 자율주행 관련주. 그리고 매각 이슈도 보유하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전기차, 수소차, 자율주행차, 그리고 애플카 요런 거 전체적으로 뭐라도 하나 엮여 있는 종목 꼭 하나 살펴보자 했는데, 요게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 지켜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의 마지막 드림어스컴퍼니. 드림어스컴퍼니 자리 좋죠, 자리. 제가 요거는 어떤 느낌으로 보냐, 제가 요거 저는 여기서 잡았고, 이 자리에서 이 저항 부근을 바짝 공격했다가 움찔하는 걸 본 다음에, 아, 지금 내 매수밴드 깨지 않으면 요 위로 돌파할 거고, 요 돌파 지지 나오면 시세 한번 나올 것 같다 하는 관점으로 봤었는데, 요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뭐 의미 있는 자리를 지금 오늘 바짝 올려놨는데, 뭐 내일 바로 갭 뜨고 갈지 아니면 지지 후 갈지, 물론 그냥 이렇게 내리 꽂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요게 그래도 비교적 괜찮은 재료가 있죠. 얼마 전에 SMCNC랑 SM 라이프 디자인 요런 씀라디 얘네가 그 SM 그 이수만 지분 인수, 네이버랑 카카오가 눈독 들이고 있다, 요런 이슈로 움직였는데, 이 종목 드림어스 컴퍼니도 2대 대주주, 두 번째 대주주가 SM입니다. 그래서 관련주로 시장에서 지금 엮이고 있다. 원래는 이제 뭘로 움직였었냐면, 예전에는 이제 아마존이 11번가를 통해 한국 진출한다고 한번 시장에 공개된 적이 있었죠, 재료가. 근데 이제 그 11번가는 SKT랑 엮여 있고, 이 SKT는 또 이 드림어스 컴퍼니랑 엮여 있습니다. 어디 갔어?
여기. 그리고 SKT의 음악 구독 서비스를 그 플로를 얘네가 운영하고 있죠. 물론 저는 멜론만 쓰기 때문에 한번 써본 적은 없지만 어쨌든 저는 요거를 어떻게 보면 좋을 것 같냐. 물론 뭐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 자리 눌림목 잡아볼 수 있지만 널널하게 뭐 한 여기까지 6,300원. 근데 SMCNC가 지금 단기 과열이잖아요. 오늘이 첫째 날이었네요. 단기 과열. 그러면은 보통 요렇게 같이 움직이는 애들의 특징이 뭐냐, 만약 단기 과열이 3일이니까 내일 월요일까지 얘네가 어떤 흐름을 보일 거 아니에요. 그럼 화요일날 이 SMCNC가 그 단기 과열이 풀리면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여기서 시작을 하든 뭐 여기서 시작을 하든 뭐 말도 안 되게 꺾이는 것만 아니라면은 딱 단기 과열 풀리는 그 날 순간적으로 수급이 들어오면서 시세가 쫙 한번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하나의 팁인 거죠. 어떤 테마의 대장주가 단기 과열로 묶였다? 그러면 두 가지 시나리오가 가능합니다. 그 묶인 종목 말고 씀라디나 드림어스를 잡아서 대장이 묶여있는 동안 시세가 나오는 걸 노려보든지, 아니면 대장주가 단기 과열이 풀리는 날 대장이 막 움직일 때 얘네들이 같이 움직이는 걸 따라 붙으면서 한번 덤벼볼지, 이렇게 두 가지 시나리오 세워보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5종목 살펴봤습니다. 단기 관심 종목 6월 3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사항 있으면 댓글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